이번에는 비닐랩에 씌워져 있는 바나나를 한번 소묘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형태를 대략적인 모양을 떠서 이 바나나 송이송이마다 이렇게 어떤 줄기 또는 형태적인 거, 형태에서 자연물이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부담감은 없었어요. 자, 이제 모양들을 다 잡은 후에 사 비 또는 이 비 정도로 굵게 큼직하게 톤을 넣어보고 있습니다. 이때는 뭐 처음부터 세밀하게 할 필요는 없고 일단 색깔을 쭉 맞추어서 밝고 어두운 관계, 전체적인 밝고 어두운 관계와 그림자, 그 다음에 그 물체의 모양을 대략적으로 명암으로 구분을 해보고 있습니다. 큰 모양만 정확하게 눈에 보이도록 해주고, 특히 이제 그 아래쪽에 어두운 바나나 송이는 조금 불확실하게, 그러니까 너무 튀어나오지 않도록 색깔을 조금 어둡게 넣어 봤어요. 어차피 이따가 이제 한번 솜이나 또는 가제, 휴지 등으로 한번 살짝 이렇게 문질러 줄 그 요량으로 지금 약간은 거칠게, 그렇지만 크게 크게 지금 명암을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. 음, 아무래도 멀고 가까운 거 관계, 그러니까 원근 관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죠. 대략적으로 지금 칠해 놓고 가까운 부분은 조금 더 디테일하면서 강력하게 톤을 잡아주고 있죠. 자, 드디어 이제 솜, 그 솜이 아니라 약간 얇은 화장지로 살짝 문질러 봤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이 밀도를 조금 높이면서 게다가 랩 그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조금, 어, 밀착을 시켜 놔야 정확하게 표현이 될 텐데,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약간 지우개의 도움이 좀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약간 문질러주는 효과는 지우개질을 했을 때 효과가 좋게끔 하려고 살짝 문질러 준 겁니다. 언제나 문지르는 게 뭐 그 좋은 건 아닌데, 자주 문지르는 것은 이제 연필로 세밀하게 깔아 들어가기가 조금 시간적으로 애매해서 휴지나 이런 천 같은 것들로 살짝 문질러주면 효과 내기가 좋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
어쨌든 이미지에 나와 있는 광택을 최대한 그 살리려고 하다 보니 뭐라 그럴까, 좀 광택 같은 느낌이 조금 덜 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이미지에 나와 있는 그 광택의 개수와 크기, 그 다음에 특징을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려고 노력을 했다는 점 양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랩이 당기는 느낌, 그러니까 물체와 물체 끝부분끼리 랩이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 있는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보는 쪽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. 비닐의 특징은 뭐 여러 가지 두꺼운 비닐, 얇은 비닐, 랩 등 여러 가지 어떤 그 질감이 있는데, 랩에서 느껴지는 그 비닐 느낌은 물체와 물체를 감싸고 있는 어떤 모서리 부분과 모서리를 연결하는 그 부분에서 생기는 재미있는 상황들, 그런 것들을 잘 잡아내야 이제 특징을 잘 살렸다고 할 수 있겠죠. 전반적으로 조금 어두운 느낌이 들어서 큰 지우개로 전체적으로 조금 밝, 밝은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연필을 조금 덜어내고 있는 과정입니다. 지우개 처리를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끝마무리는 항상 연필이 닿아야 되기 때문에 지우개 효과를 충분히 본 후에 다시 연필로 다듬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. 밑에 이제 숨겨진 그 바나나 송이도 조금은 역광을 이용해서 좀 살아나도록, 그렇다고 너무 드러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이제 그려보고 있습니다. 너무 과하게 톤이 들어간 부분은 조금씩 그 지우개로 떨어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특징적인 부분을 그림자와 함께 전체적인 그 느낌을 지금 살려보고 있는 과정이네요. 이제 거의, 어, 종반 단계에 왔는데 너무 지우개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 터치가 조금씩 사라져서 조금 있으면 연필로 전체적인 그 느낌과 그 다음에 강조점, 액센트와 더불어 연필 터치가 조금씩 정리되면서 들어갈 겁니다. 자, 이제 깔끔하게 정리도 할 겸 뭐 전동지우개, 또 에치 연필 등등 여러 가지로 지금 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
자, 마지막 과정. 어, 연필 터치, 그 다음에 그림자, 그리고 잔 효과, 비닐 효과, 이런 것들. 자, 이렇게 천천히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데 여러분도 보시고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